학군으로 유명한 목동, 목동의 아파트들도 위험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 9호선 신목동역입니다. 그리고 그 뒤로 보이는 곳은 목동 한신청구 아파트와 목동 1단지 아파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대치동 다음 가는 학군지인 목동도 매매가와 전세가가 반토막이 나고 있습니다. 목동 한신청구 아파트는 31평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 아파트 31평 매매가는 21년 10월에는 17억을 기록하면서 이제 20억도 넘길 것이라고 했던 전문가가 많았지만 가장 최근 실거래는 11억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이제는 10억도 지키기 어려운 분위기입니다. 20억을 넘보던 목동의 아파트가 10억도 지키기 어려운 수준으로 하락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전세가는 어떨까요? 같은 아파트 전세도 작년에는 10억 5천만 원 수준이었지만 이제는 6억대의 매물이 즐비합니다. 무려 1년 만에 전세가 4억 5천만 원 하락입니다. 매매도 전세도 모두 최고가에서 반토막이 났습니다. 목동은 특히 학원가로 유명합니다. 학원가의 명성이 이어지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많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어린아이들의 미래는 불안하기만 합니다. 바로 얼마 전에 발표된 출산율 뉴스를 보셨나요? 사실 이미 우리나라는 세계 최저 수준의 심각하게 낮은 출산율, 국가 소멸 수준의 출산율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모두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록을 또 경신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2022년 합계 출산율이 발표되었습니다. 지난해 합계 출산율은 0.78명으로 세계 최저 출산율을 또 경신하였습니다. 전국으로 보면 출산율이 0.78명이고 지역을 좁혀서 서울만 들여다보면 0.59명입니다. 이제 나라에 어린이가 없고 젊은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유명한 학원가, 학군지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수요 없는 공급이란 말이 바로 이런 상황을 두고 하는 말처럼 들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 목동의 5호선 오목교역 인근의 학원가입니다. 수많은 학원 간판에서 보실 수 있듯 이곳 목동은 우리나라에서 대치동 다음 가는 유명한 학원가입니다. 대치동, 목동, 중계동 이렇게 세 곳이 서울에서 유명한 학원가이지요. 유명한 학군지이며 연기 신도시로 불리면서 서울 내에서는 손꼽을 만큼 좋은 생활 환경을 가지고 있는 목동은 왜 이렇게 추락하고 있는 것일까요?
물론 전국이 떨어지고 있는데 목동이라고 별 수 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목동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수요가 줄어들어서 그런 것이다 라고 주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목동 하락의 특징을 알기 위해서는 그보다 더 근본적인 목동의 입지 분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목동을 알아야 학군지의 허상, 신도시 재건축의 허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목동의 입지 특성과 목동의 허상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 예정입니다. 먼저 목동과 신월동에 걸쳐 있는 신시가지 아파트들의 입지에 대해 살펴본 후에 목동이 왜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모두 위험할 수밖에 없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목동은 목동과 신정동을 아울러서 부르는 입지입니다. 목동은 80년대에 신시가지 개발 계획에 의해서 들어선 아파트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1단지부터 14단지까지 총 392개 동, 세대수는 26,635세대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아파트가 공급된 고덕, 개포, 상계주구가 오로지 주거 아파트만 공급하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목동은 주거뿐 아니라 서울 도심의 확장 개념으로 상업 그리고 행정 관련 면적이 넓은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목동은 서울 서쪽에서 영등포, 여의도와 함께 하나의 도심 생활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목동 신시가지 5단지 아파트는 1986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올해 37년차 아파트이며 40년차를 바라보는 아파트입니다. 영상을 통해 보시는 바와 같이 동네의 분위기가 좋은 말로 표현하면 정겨운 분위기이고 나쁜 말로 표현하면 아직도 서울에 이런 아파트가 있나 싶은 낡은 분위기입니다. 물론 최근 지어진 지 20년이 넘은 구축 아파트들의 가격 하락폭이 줄고 있다는 뉴스도 있습니다. 지난 상승장 동안 똘똘한 한 채 트렌드와 함께 신축으로 몰렸던 수요가 구축 아파트로 돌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가 부동산 규제, 대출 규제, 재개발 그리고 재건축 규제를 완화하면서 신축보다는 개발 호재가 있는 구축의 투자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과연 개발 호재가 현실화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장기적으로는 재건축이 현실화될 것입니다. 앞으로 100년 뒤에도 지금의 구축 아파트가 그대로 있지는 않겠지요.
그러나 앞으로 5년, 10년 안에 목동에 새 아파트가 지어지는 것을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 이유는 건설비가 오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아파트 재건축 사업성이 좋아도 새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 추가 분담금을 내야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당연히 둔촌주공 사례가 있습니다. 둔촌주공은 한때 조합과 건설사 간의 공사비 증액에 대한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공사 인부 다 철수시키고 타워 크레인도 철수한다고 했던 사실을 모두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결국 정부에서 둔촌주공을 위한 파격적인 정책 완화를 해주면서 겨우 위기를 넘겼습니다. 그러나 공사비 증액으로 인한 재건축과 재개발 중단은 이제 전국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은마 아파트의 재건축을 위한 추가 분담금은 무려 8억 원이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현재 은마 아파트 20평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30평대로 가려면 4억 원을 추가 분담금으로 더 내야 합니다. 심지어 만약에 평수를 더 넓혀서 30평대 후반 평수로 가겠다고 하면 추가 분담금으로 무려 7억 7천만 원을 더 내야 합니다. 4억, 7억. 말이 4억 7억이지 이 돈을 더 주면서까지 재건축이 잘 진행될 수 있을까요? 사업성이 괜찮고 강남의 좋은 땅이기 때문에 종전 자산평가를 후하게 받는 은마 아파트의 추가 분담금도 7억입니다. 그런데 다른 땅들은 어떨까요? 아무리 목동이라고 해도 4억, 5억, 7억씩 더 내면서 재건축을 진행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워 보입니다. 지금은 규제 풀어주고 재건축 재개발에 투자 수요가 눈을 돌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허상, 불가능한 꿈 말고 실제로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목동 재건축은 단기간에 쉽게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아니다. 이제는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으니 호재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거래량이 증가한다는 것은 실수요와 함께 투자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조합원, 다시 말해 아파트 집주인들의 적극적인 추진 열의가 있을 때 비로소 가능한 것이 재개발, 재건축입니다. 그런데 지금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적극적인 매수층이 유입되고 있으니 이들이 열심히 재건축을 추진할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이 주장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생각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아주 오래전에 목동 아파트를 5억에 샀던 사람은 추가 분담금 한 5억 더 내더라도 계산상으로는 총 10억 정도 내는 셈입니다. 옛날에 집 살 때 냈던 돈 5억에 추가 분담금 5억 더하면 총 10억 원입니다. 사실 10억이라고 해도 이미 지금 목동 집값이 10억을 넘고 있으니 큰 손해는 아닙니다. 게다가 아파트를 새로 지으면 15억, 20억 이렇게 갈 테니 당연히 오래전에 아파트를 산 사람은 재건축 추진 동기가 생깁니다. 그러나 지금 산 사람들, 요즘에 거래량이 터질 때 목동 아파트를 산 사람들은 이야기가 완전히 180도 다릅니다. 옛날에 산 사람들은 5억에 목동 아파트를 샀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꼭지 잡은 사람들은 15억 넘게 주고 샀습니다. 이미 15억을 목동 40년 된 아파트에 태웠는데 5억을 추가 분담금으로 또 내면 20억입니다. 목동에 새로 지은 아파트가 20억이 되면 겨우 원금 회수입니다. 앞으로 5년, 10년 동안 40년, 50년 된 지하 주차장도 없는 아파트에서 고생한 값, 이주하고 새 아파트 지을 동안 또 다른 집 들어가서 살아야 하는 전세, 월세 값은 다 뺀 계산입니다. 이런저런 고생값까지 생각하면 새 아파트가 20억이 된다고 해도 모자릅니다. 그런데 추가 분담금이 5억이라고 하는 것도 적게 친 것입니다. 상황이 이런데 재건축 추진이 잘 될 수 있을까요? 요즘 거래량이 터지면 터질수록 높은 가격에 목동 아파트를 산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재건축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목동도 목동 나름입니다. 사실 우리가 목동이라고 부르는 곳은 엄밀히 말하면 목동과 신정동입니다. 목동과 신정동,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아파트, 가장 비싸질 아파트는 상대적으로 재건축 진행이 빠를 수 있습니다. 종전 자산 가치 평가를 높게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목동에서 가장 먼저 재건축 추진이 가능한 단지는 어디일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목동의 전반적인 입지를 분석해 보아야 합니다. 목동과 신정동 중에서는 당연히 목동이 더 인기가 많습니다.
5호선 목동역과 오목교역에 걸쳐 있는 학원가를 이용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목교역에 있는 현대백화점 목동점을 이용할 수도 있으며 북쪽으로는 9호선 신목동역을 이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목동하면 파리공원을 빼놓을 수도 없습니다. 학원가, 상권, 교통, 환경을 두루 누릴 수 있는 곳이 목동입니다. 아무래도 신정동보다는 목동이 입지적으로 우세합니다. 그리고 목동 중에서도 5단지와 7단지가 유명합니다. 5단지는 단지 규모가 매우 크고 학원가를 인접해서 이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7단지는 큰 단지 규모를 누릴 뿐만 아니라 목동역 초역세권이며 오목교역 학원가와 상권이 인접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아무래도 재건축을 바라보는 수요, 목동 수요가 늘어난다면 사람들이 목동 신시가지 5단지와 7단지를 더욱 눈여겨볼 것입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지금까지 목동의 입지 특성과 함께 목동의 하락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향후 10년간 재건축이 화두가 될 목동의 미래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목동은 그 어느 다른 입지보다 동전의 양면, 명확한 장점과 뚜렷한 단점이 동시에 존재하는 동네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낡았지만 그만큼 생활 인프라는 쌓여있고 아이들 학원 다니기는 최고의 환경이지만 앞으로 아이들 숫자가 적어지는 현실을 마주한 곳이 바로 목동입니다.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는 이제 40년 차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각종 부동산 관련 규제 완화와 함께 목동 재건축이 부동산 이슈 중 가장 큰 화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럼 이제 목동의 미래, 서울 재건축의 미래를 남들보다 먼저 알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서울의 미래, 목동 재건축의 미래를 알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그 한 가지는 바로 공사비의 흐름입니다. 이제 네이버에 공사비 혹은 아파트 공사비라고 검색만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네이버에 공사비라고 검색했을 때 공사비가 상승한다, 공사비 급등으로 재건축 중단 위기다 라는 뉴스가 쏟아진다면 앞으로도 재건축은 험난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사비 하나만 아셔도 남들보다 한 발짝, 두 발짝 앞서서 미리 돈을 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부동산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